마지막 스무디의 주인공은 바로 이 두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침에는 어, 단백질과 섬유질을 주로 하되 그리고 탄수화물을 적절하게 받쳐주는 거를 항상 균형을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 마지막 메뉴는 두부라는 단백질과 여름에 아주 어울리는 청귤, 청, 그리고 그래놀라를 조금 얹어서 네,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두부 사분의 일 모를 사용할 거거든요. 사분의 일 모는 요렇게, 바나나는 약간 크기마다 다르잖아요. 근데 요렇게 한 뼘 정도 되는 바나나 정도 하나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칼을 사용할 필요 없어요. 손으로 툭툭 놓고요. 그리고 여기에 네, 오늘 저는 귀리 우유. 근데 여기에는 당도가 없는 귀리 우유여서 여기에는 청귤청으로 당도를 조금 맞춰줄 거예요. 청귤청은 이렇게 한 큰술, 만약에 청귤청이 없을 때는 유자청 많이 있잖아요. 네, 유자청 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청귤청이 이렇게 슬라이스로 들어있어서 요 세 개 정도 넣어서 지금 완성이 돼서요. 여기다가 여기에 오늘 저는 이 카카오 그래놀라를 더해서 아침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적절한 탄수화물이 또 더해져야 섬유질과 단백질이 제 몸에 더 잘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무디 위에 그래놀라를 이렇게 얹어가지고 요거 네, 좀 너무 소량이지만 한번 시식해 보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두부와 그리고 청귤이 만난 조합을 맛으로 소통하는 real life class 미라클.